안녕하세요, 알뜰이입니다. 바로 할인 쿠폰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열세 가지 제품의 할인 코드를 한 화면으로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하셔서 할인 코드를 입력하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설명란에 할인 코드가 쓰여 있으니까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셔도 돼요. 유의하실 점은 꼭 대문자로 띄어쓰기 없이 입력하셔야 합니다. 대문자로 핫딜 공일부터 십삼까지 입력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이는 카드사 할인까지 챙겨서 구매하면 더욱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단독 할인 코드와 함께 카드사 할인도 가능하다면 꼭 챙겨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일부 제품은 할인 코드를 넣기 전에 스토어 쿠폰도 적용해줘야 하는데요. 다행히도 스토어 쿠폰은 보통 자동 적용되지만 혹시 적용이 안 되었다면 판매 페이지에서 스토어 쿠폰을 적용하고 결제 페이지로 넘어가 주세요. 지금 보이는 제품들의 수량은 한정되어 있어서 인기 많은 제품들은 시작하자마자 품절되는 제품도 있거든요. 만약 구매하지 못했더라도 몇 시간 지나면 취소 물량이 조금씩 풀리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만에 하나 구매를 놓치셨더라도 주기적으로 링크에 접속해서 구매를 시도해보시면 의외의 수확을 거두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빠르게 품절된 제품은 제가 알리에 요청해서 추가 쿠폰도 받아볼게요. 알람 설정 아직 안 해두신 분은 구독과 알람 설정 꼭 해두시고요. 혹시라도 제품의 리뷰를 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제가 바로 이전에 올린 영상 있으니까요. 우측 상단에 카드링크 확인하시거나 제 채널에 들어가셔서 바로 직전에 영상 확인해 보시고요. 원하는 제품 잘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후로 광군제에 구매하기 좋은 제품과 여러가지 소식들도 함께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최대한 알뜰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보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백 원 래플 이벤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작년 광군제 때는 알리에서 십일억을 들여 럭키박스 이벤트를 준비했었죠. 저는 화장품이 나오긴 했었지만 당첨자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를 뿌리기도 했었죠. 이번에 진행되는 광군제 한국 전용 이벤트의 명칭은 알리 백 원 래플인데요. 광군제 시즌에 맞춰 다양한 메이커 및 명품 제품들과 광군제 기간 중 알리익스프레스 쇼핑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쿠폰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광군제 기간 내에는 현금 일억 원 당첨이 가능한 추첨권까지 노려볼 수 있으니까요. 매일 진행되는 이벤트를 놓치지 말고 꼭 참여하시는 게 좋겠죠. 광군제 알리 백 원 래플 이벤트 일정은 십일월 일일 금요일 영 시부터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총 십팔 일 동안 진행됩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 가입된 성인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요. 참여 방법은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된 알리익스프레스 스마트폰 앱만 있으면 됩니다. 모바일로 이 영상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면 래플 페이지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선 일자별로 오픈되는 이벤트 제품 라인업을 확인할 수 있고요.
당일 오픈된 래플 이벤트 상품에 참여를 원하시는 경우 백 원만 결제하면 참여가 가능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각 상품별 이벤트 응모 종료 후 매일 오전 열한 시 십일 분에 진행되고요. 이벤트 기간 동안이라도 알림을 켜두거나 시간을 맞춰 들어가서 확인하면 됩니다. 만약 이벤트에 당첨되지 않은 경우 결제된 백 원에 상응하는 알리익스프레스 쿠폰이 지급되고요. 지급된 쿠폰은 삼백육십오 일 내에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처럼 일자별로 예정된 래플 상품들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맥북 에어부터 명품 지갑, 다이슨 에어랩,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인기 모델도 많이 포진되어 있고요. 백만 원부터 십사 일에는 무려 일억 원의 쇼핑 지원금까지 알차게 준비되어 있네요. 참고로 지원금에 당첨된다면 광군제 프로모션 기간 내에만 사용이 가능한 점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채널 커뮤니티에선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양한 제품들 빠르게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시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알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